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건강 엠씨 김호수입니다. 자, 월경을 하는 여성분들이라면 누구에게나 찾아볼 수 있는 자궁 내막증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생리통과 비슷한 증상 때문에 이게 참 더 분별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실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교수님, 구독자분들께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삼성서울병원 산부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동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월경을 하는 전 연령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인 만큼 궁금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 자궁 내막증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부터 제가 좀 드릴게요. 일단 오늘 이야기할 이 자궁 내막증, 남자인 저로서는 약간 생소한데 이게 도대체 어떤 질환인가요?
<laughs> 네. 네, 그 자궁내막증은 이 이름 때문에 좀 자궁내막의 증식증과 같이 자궁에 생기는 문제로 오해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자궁내막증은 자궁의 내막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이 아니라 원래는 이제 자궁 안에 위치해야 되는 자궁내막이라는 조직이 자궁의 밖에 위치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어...
그러니까 자궁 밖에 위치하는 내막 조직이 마치 자궁 내막에 있는 것처럼 생리 주기에 따라서 변화하게 되는데요. 음, 뭐 주로는 골반 내에 있는 난소, 뭐 장, 방광, 또 소변이 내려오는 요관 등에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중에서는 난소의 혹이 가장 흔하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음. 네.
어, 하지만 이제 드물게는 뭐 폐라든지 피부같이 골반과는 거리가 먼 신체 부위에도 자궁내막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어, 원래 자궁내막증은 그 여성의 생리 주기에 따라서 생리혈이 뱃속으로 역류되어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음.
어, 사실 아직 원인이 명확하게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닙니다.
어.
뭐 이름만 들어도 어려운 상피화생설이라든지 아니면 유도설과 같은 원인들이 이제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접할 수 있는데요.
네. 음, 음.
사실 이뿐만 아니라 뭐 피를 통해서 또는 림프관을 통해서 전파가 될 수도 있고, 또 더 어려운 얘기로 줄기세포 같은 것들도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네.
이런 각각의 여러 가지 이론들이 이제 발생 원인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뭐 강점도 있고 약점도 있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그렇다면 생리혈의 역류처럼 단순하고 하나의 원인보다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 자궁내막증, 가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직 뭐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다라는 게 말씀이셨는데, 그러면 이 자궁내막증이 여성분들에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어, 자궁내막증은 저희 산부인과 의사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질환인데요.
네.
어, 우선은 가장 어, 쉽게 말씀드리면 흔한 질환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아.
근데 사실 자궁내막증을 얼마나 많은 여성분들이 가지고 계신지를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 자궁내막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제 젊은 여성의 한 십 퍼센트 또는 그 이상의 자궁내막증을 갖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오.
어, 정말 많은 숫자이고요. 어, 그리고 자궁내막증은 물론 악성 질환은 아니라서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지는 않지만 이제 널리 알려진 문제는 통증이 생길 수 있고, 이 통증이 일상을 불편하게 하고 어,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을 방해합니다.
음.
또 이런 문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이어지다 보면 나중에 임신이 또 어렵게 되면 굉장히 이제 상황이 힘들어지죠.
어, 그쵸.
어, 그래서 자궁내막증이라는 통증이 진통제를 써도 보통 이게 잘 조절되지 않는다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네네.
어, 이런 이제 생리통 관련된 문제뿐만 아니라 뭐 만성 골반통이라든지 성교통 또는 배뇨, 배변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통증이 발생하게 되면 뭐 결국엔 어쩔 수 없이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그쵸.
어, 또한 자궁내막증은, 어, 제가 난소에 흔하게 발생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난소뿐만 아니라 나팔관, 자궁 등에도 영향을 주어서 임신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네네. 어.
어, 이는 자궁내막증이 우리 몸속에서 굉장히 다양한 염증이나 면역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통증과 난임은 우리가 자궁내막증을 잘 치료하고 잘 관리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음. 자, 흔한 질환이기 때문에 뭐 모든 여성분들 다 조심하시고 예방을 하셔야겠지만 특히 임신 계획 있는 여성분들이라면 조금 더 관심 있게 이 영상도 보시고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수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자궁 내막증을 잘 치료하고 관리를 해야 할 텐데 궁금한 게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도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오랜 기간 동안 수술이 자궁내막증 치료의 핵심적인 방법이었고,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네. 음.
하지만 임상 경험이 쌓이게 되면서 수술에 따른 문제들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먼저 자궁내막증이 주변에 있는 조직과 장기에 침투해서 염증과 유착을 일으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음.
따라서 우리가 이 자궁내막증을 제거를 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손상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예를 들어서 자궁내막증의 흔한 상황으로 이제 난소혹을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이제 난소혹을 수술을 통해서 떼어내는 과정이 굉장히 간단하고 쉬워 보이지만 이 과정에서 난소에 손상이 발생하면 결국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또 하나 수-, 우리가 생각하는 중요한 수술의 제한점은 어, 이런 손상을 어쨌든 각오하고 예상해서 힘들게 수술을 결정해서 하더라도 과연 우리 몸에서 모든 자궁내막증 조직을 완벽하게 제거하는 것이 가능한가?
음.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죠.
음.
우리 환자들은 사실 한 번의 수술을 어렵게 결정하면 수술로서 치료가 모두 끝나는 상황을 원하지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음.
어, 혹을 만들어서 눈에 보이는 조직은 저희가 제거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음, 뭐랄까요? 아직 눈에 보이지 않는 씨앗과 같은 자궁내막증 조직은 모두 다 찾아서 제거할 방법이 없습니다.
음.
어, 결국 수술 후 시간이 지나게 되면 재발 가능성이 늘 수밖에 없고 또다시 수술을 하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어. 음.
물론 이제 수술이 매우 잘 될 수도 있고 또 수술 후에는 저희가 이런 상황을 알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재발을 억제할 수 있지만 어, 수술은 무조건 해놓고 일단 보는 게 아니라 뭐 나이, 난소 기능, 뭐 향후의 임신 계획, 그리고 얼마나 불편한 증상을 가지고 계신지, 크기는 어떤지, 암 위험은 없을지, 혹은 어, 이게 단측성인지 양측성인지 등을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음. 네. 음. 어.
또 이 과정에서 가임력 보존에 대한 상담을 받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환자의 나이나 뭐 임신 계획, 증상, 조직의 크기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수술을 결국에는 결정을 해야 되는 거겠군요. 자, 그리고 수술 후에는 아까 약물 치료가 재발을 막아주는 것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해주셨는데, 그렇다면은 수술 전에 약물 치료로도 뭔가 치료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맞습니다. 자궁내막증을 수술한 후에도 우리가 재발을 막기 위해서 약물 치료를 지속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면 수술을 하기 전에 이런 약물 치료를 먼저 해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우리가 당연히 해볼 수 있겠고요.
음. 네. 음.
최근 이와 관련된 연구 결과들이 이제 속속 발표되면서 수술 전에 약물 치료를 해보는 것도 효과적일 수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오, 네.
자궁내막증의 중요한 건강 문제가 통증과 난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네네.
약물 치료는 통증을 치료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반면에 난임 치료에 대한 효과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음.
또한 수술을 하게 되는 가장 흔한 문제인 난소의 자궁내막종에 대해서도 혹의 크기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약물 치료를 한다 그래서 반드시 수술을 피한다 라고 할 수는 없겠죠.
음, 음.
다만 임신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도하려고 하시거나 더 이상 임신 계획이 없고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이상이다 라는 경우처럼 수술을 좀 더 고려하는 상황까지 잘 지내시도록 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뭐 수술은 나쁜 거고 꼭 피해야 하고 약물 치료가 무조건 좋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건 역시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결국에는 의료진과 잘 상의하셔서 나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렇겠네요. 어떻게든 치료를 할 때 이 자궁내막증을 치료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빠른 방법인지는 선생님과 의료진과 상담을 통해서 결정해야 되는 게 맞겠습니다.
네.
자, 그럼 계속해서 이 자궁내막증은 재발이 또 많이 된다라고 저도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좀, 좀 재발을 줄일 수 있을까요?
제가 자궁내막증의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네.
자궁과 난소를 모두 절제하는 굉장히 공격적인 수술을 제외한다면 보존적인 수술로 자궁내막증을 완전히 치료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네.
보통 자궁내막증이 흔하게 발생하는 젊은 여성들에서는 아무래도 보존적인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 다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음.
다행히 약물 치료로 재발 위험을 아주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게 알려져 있는데요.
네네.
우리가 실제로 임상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으로는 황체호르몬, 복합 경구 피임약, 호르몬 억제 주사 등이 있습니다.
음.
황체호르몬은 먹는 방법도 있고 호르몬을 분비하는 루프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 사용에 대한 부작용이 적어서 최근 많이 선호되고 있는 방법입니다.
네.
아마 실제로 병원에 가시면 의사 선생님들이 요새는 첫 번째로 많이 권해주시는 방법이고요.
음.
복합 경구 피임약 역시 많이 사용되고 있고, 또 피임약이라는 이름으로 생각하실 수 있듯이 피임이 필요한 경우에는 아주 아주 적합한 약입니다.
음. 네.
다양한 비피임적인 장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어, 물론 부작용에 대한 우려 때문에 사용을 꺼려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오랜 기간 사용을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점에 비해 부작용 발생 위험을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필요하다면 큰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네네.
또 호르몬 억제 주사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음, 네.
역시 자궁내막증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사용하면 지나치게 호르몬이 억제돼서 불편한 증상도 생기고 또 골감소와 같은 부작용 발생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음.
따라서 보통은 육 개월 이내에 단기적인 치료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월경을 하는 여성이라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궁내막증에 대해서 원인부터 치료, 관리 중요성까지 이동윤 교수님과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생리통이 심한 건가 하고 방치하다가는 난임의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의료진과 상의를 해서 정확히 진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셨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증상이 있을 때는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교수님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삼성서울병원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강 인사이드!
인사이드!